안녕하세요, 멍바입니다. 이번 십일 점 십삼 패치에서 제가 점수를 엄청 많이 올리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강력한 티어 덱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구원받은 자가 있겠죠. 이제 이 구원받은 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물 성능도 워낙에 좋고 시너지 성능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제 어떤 기물한테 템을 넣어도 다 효과가 잘 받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표적으로는 첫 번째로 이제 럭스 캐리가 있겠죠. 이제 럭스에다가 뭐 쇼진이 들어가고 구인수를 넣든 대천사를 넣든 아니면 뭐 데캡을 넣든 뭐 적당히 템을 주면은 쉴드를 거의 무한으로 돌리면서 이제 이 구원받은 자의 그 방어력 마저 증가를 계속 풀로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덱이죠. 그리고 요 템이 또 그대로 벨코즈한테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벨코즈한테 뭐 쇼진, 뭐 복원, 뭐 대천사, 데캡 이런 거가 들어가면은 또 벨코즈 캐리도 되고, 또 바루스한테 쇼진, 뭐 복원, 그림자 라위, 뭐 아니 뭐 인피가 돼도 되고, 뭐 신드라한테 빌드업으로 뭐 쇼진, 복원 이런 게 들어가도 전부 중간 단계를 그냥 스킵을 해버리고 팔 렙까지 달릴 수 있는 힘이 생겨버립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육 구원받은 자 기준으로 칠 레벨을 갔을 때 카르마, 아이번 아니면 뭐 럭키 티모 같은 걸 추가를 해가지고 기원자를, 이기원자를 추가를 시켜줘서 이제 럭스 스킬을 더 잘 굴리게 해준다든지, 뭐 벨코즈 스킬을 더 잘 굴리게 해준다든지, 혹은 이제 노틸러스를 추가해서 기사의 철갑을 추가하거나 가렌을 추가해서 이제 마법 데미지를 더 늘려주고, 아니면 뭐 킨드레드, 룰루, 라이즈 이런 것들을 사용해주면서 이제 신비술사를 추가해주는 등 이제 덱 전환이 엄청나게 유연하게 잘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 빌드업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사기 덱이 또 하나 더 있죠. 바로 바루스 판테온, 뭐 흔히 백종원 바루스 덱이라고 불리는 그 덱입니다. 어, 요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원받은 자 빌드업을 하다가 이제 바루스 삼 템인 쇼진, 그림자 라위, 복원각이 딱 나와줬을 때 칠 레벨 기준으로 렐, 판테온, 트런들, 잭스, 바루스, 럭스에다가 이제 애쉬를 쓰는데, 이제 애쉬 말고 킨드레드가 빨리 뜨면은 킨드레드가 훨씬 좋겠죠. 하여튼 이렇게만 맞춰 놓으면은 거의 오십 킵으로 구 렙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덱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 레벨 가면은 이제 룰루를 추가해 주셔서 이제 바루스한테 공속 증가를 시켜주고, 구 레벨 가면은 뭐 라이즈, 모르가나 같이 신비술사를 더 추가해, 추가해줘서 이제 에이피 덱들 상대로 이겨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상대방의 에이디 덱들이 많다면은 노틸러스를 추가해서 철갑 시너지를 추가해줄 수도 있겠죠. 자, 다음으로 십일 점 십이 패치에서 압도적인 사기 덱이었죠. 야스오 덱. 이게 다소 너프를 먹긴 먹었지만 여전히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이제 야스오가 너프를 먹고 나서 이제 오히려 안 겹쳐가지고 더욱더 이제 성능이 올라왔다. 오히려 삼성이 잘 찍혀가지고 이제 야스오 삼성을 거의 무조건 찍고 들어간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칠 렙 reroll을 쳐가지고 야스오, 리신, 다이애나, 모르가나 요 네 개로 이제 사 어둠을 받고 다이애나, 모데카이저, 트런들, 판테온 요 네 개로 사용사냥꾼을 받은 다음에 이제 칠 렙 오십 킵 혹은 피가 모자라다면은 어느 정도 바닥을 쳐주면서 야스오 삼성장만 하면은 순방은 확정이고, 이제 빨리 찍혀서 레벨업까지 볼 수 있으면 일 등까지 볼 수 있는 완전 사기 덱입니다. 그래서 야스오는 뭐 루난, 고연포, 복원, 뭐 그림자 정손 이런 것들이 잘 맞는데요. 이제 이번 메타에 뭐 신드라 같은 것도 많고 이제 원거리 캐리 챔피언들이 굉장히 많은 메타기 때문에 이제 야스오한테 루난보다도 오히려 고연포가 더 중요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요새 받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스오한테 무조건 고연포는 들어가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나머지 뭐 에이피템 같은 경우에는 리신을 주고, 뭐 탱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판테온이나 모데카이저 중에 더 잘 붙은 친구한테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뭐 팔 렙 구 렙 넘어갔을 때는 뭐 럭스, 룰루, 라이즈, 킨드레드 이렇게 신비술사를 추가해주거나, 신비술사가 전혀 필요 없을 경우에는 뭐 비에고 같은 걸로 척후병이랑 암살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정찰대 덱이에요. 정찰대 덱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빌드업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용족을 활용하면서 이제 애쉬를 키우는, 애쉬 삼성을 찍어가지고 캐리를 하는 그런 덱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느 정도 에이디템으로 빌드업을 하다가 이제 아펠리오스 이성한테 템을 몰아주고 조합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합이 결국은 비슷한데요. 이제 구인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이제 무조건 사정찰대가 들어가야지 딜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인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바루스, 킨드레드, 애쉬, 아펠리오스 이렇게 네 마리로 사정찰대를 받아주고, 이제 애쉬가 삼성이면은 애쉬한테 뭐 주검 루난, 라위, 아니면 뭐 주검 루난, 피바라기, 뭐 피바라기, 루난, 뭐 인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주면 되고, 이제 아펠리오스가 이성이고 뭐 애쉬가 삼성각이 안 나온다 이러면은 아펠리오스한테 템을 옮겨주고 이제 뭐 해당 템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킨드레드로 신비술사를 받아주고 이제 모르가나, 룰루 뭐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이제 모르가나로 이제 이 어둠과 신비술사, 뭐 룰루로 공속 증가와 신비술사 이런 거를 해줄 수 있고요. 뭐 역시 그냥 근본 탱커 레를 앞에 세우고 럭스, 바루스로 이제 삼 구원받은 자까지 받아주면서 이렇게 조합을 완성을 시켜주면 되고요. 이제 다리우스가 뜬 순간부터는 이제 신비술사를 하나 내리더라도 이제 모르가나 대신 넣어주고 이제 구렙을 가서 라이즈를 추가해가지고 이제 사신비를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구인수가 있을 때에는 이제 애쉬 캐리를 기준으로 이제 덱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구인수가 있을 경우에는 굳이 사정찰대가 필요가 없어서 이제 덱을 짜기가 훨씬 편합니다. 그래가지고 애쉬한테 뭐 구인수, 뭐 피바라기, 라위, 주검, 뭐 인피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라위가 없을 경우에는 다리우스가 굉장히 중요해서 다리우스를 무조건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라위가 있을 경우에는 뭐 노틸러스, 타릭 같은 경우 걸로 철갑, 기사 뭐 이런 거를 맞춰줘도 괜찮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사신비술사를 써야겠죠. 이제 사신비술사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뭐 구인수가 없을 때랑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애쉬 대신에 아펠리오스 이성을 쓰신다 이러시면은 모르가나 대신에 이제 라이즈 같은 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완전히 사라졌던 덱인데 이제 이 기병술사가 있습니다. 이 기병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트런들 너프라든지 아니면 다른 거 너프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다시 조금 올라온 모습이 보여지고, 요것도 이제 겹치지 않을 때 가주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고순위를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등을 잘 보는 덱은 아니고 이제 뭐 야스오라든지 트런들을 쓰는 덱들한테는 여전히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히려 value deck 같은 경우가 이제 이 헤카림을 못 뚫어가지고 value deck을 잘 잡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아마 잘 아시겠지만 이제 육 레벨에 노틸러스, 세주아니, 헤카림, 쓰레쉬, 빅토르, 브랜드 이 이코스트 유닛들을 확률이 높을 때 헤카림, 빅토르, 브랜드 이 위주로 삼성작을 해주고, 이제 만약에 뭐 기사가 더 필요하면은 이제 쓰레쉬를 사용하다가 뭐 칠 레벨, 팔 레벨 넘어갔을 때 이제 신비술사가 더 필요하다 이러면은 쓰레쉬를 라이즈로 교체를 해주고 신비술사를 추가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병술사의 변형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이제 리롤 망각 덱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레벨 리롤을 돌리다가 어, 헤카림이랑 빅토르랑 이런 것들을 갖고 넘어가면서 뭐 라이즈라든지 뭐 드레이븐이라든지 비에고, 카타리나 요런 친구들이 잘 붙어주고, 이제 헤카림, 빅토르 같은 거 말고 다른 유닛들이 잘 안 붙어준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레벨업을 쳐가지고 이제 육망각으로 덱을 전환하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이제 순방을 목적으로 하는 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빅토르한테는 또 쇼진, 구인수, 대천사 이런 아이템을 넣어주고 쓰고, 헤카림한테는 뭐 근본 방템, 뭐 그림자 워모그, 뭐 그림자 거결, 그림자 이온 충격기, 아니면 뭐 그냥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유닛들에도 어느 정도 캐리롤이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뭐 까갑 용발 이런 거를 쓰셔도 됩니다, 헤카림에. 자, 그래서 라이즈한테는 뭐 그림자 블루 같은 게 잘 어울리고, 드레이븐한테 에이디템 주면 되고, 뭐 빅토르를 만약에 뭐 삼성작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이 자리에 쓰레쉬를 쓰셔도 되고, 어느 정도 덱은 유연하게 짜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십일 점 십삼 패치 쉽고 강한 꿀덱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번 십일 점 십삼 패치 자체가 어느 정도 쉽고 강한 덱들이 많고, 이제 어려운 덱들이 오히려 이제 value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패치입니다. 물론 뭐 오코스트를 많이 사용해서 운영을 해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value deck 같은 경우는 여전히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기가 비교적 힘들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잘 풀리지 못했을 때 칠 등, 팔 등을 박는 모습이 많이 보여져가지고 이제 점수를 올리려면은 방금 소개해드린 뭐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 덱들을 이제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제 아이템에 맞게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점수 많이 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멍바였습니다.